I don't like you.
저 어디로 가야 돼? 아, 이거 맞나? 아, 판도르프 찍고 가고 있었는데 주유소로.
The absence Skopje at this.
아, 벌써부터 여행이 쉽지 않습니다. 버스가 없네요. 아, 도로에 차 한 대 없는 일월 일일이네요. 도착했습니다. 음, Thank you.
Connected to network. Bags now.
이유 citizen만 되나봐요. 응? 아니, 공항이 왜 이렇게 썰렁하지? 이게 어, 엄청 조용하네요. 사람이 많이 없어요.
Next stop.
Fafruny. Bulharská.
Stop.
Slovinská.
아, 길이 애매하네. 확실히 오늘 일월 일일이라 문을 다 닫았네요. 베오그라드 세르비아보다는 훨씬 좋아요.
Vysoká.
여기서 사면 두 배 비싸네요. 두 배. 도시네, 도시. 맥도날드도 문을 닫네. 아, 나 이거 먹고 싶었는데. 아, 한식 오늘도 문 닫았네. 어, 열었다, 열었다. 아, 반키에 이십사 유로 태웠습니다. 사만 원. 이런 거 주면서 기다리라고 하네요.
체크인하고 무료 음료를 이따가 마시겠습니다. 일단 해 떴을 때 빨리 돌아다녀야겠. 오늘 진짜 여기가 브라티슬라바 도심인데 신기하네요. 사람이 많이 없네. 어. 여기가 메인이네요. 여기가. 와. 아마 돌아간다면 세르비아어 대신 슬로바키아어를. 언덕이 경사가 꽤 높네요.
Good jesteś i tyle. Ja nie wiem tak.
여기 성 안에 들어왔는데 뭐 이래요. 딱 축구장 사이즈. 여기 딱 잔디 깔고 축구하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 어, 졸리다 졸리다. 판도르프 갑니다. 판도르프. 현금 뽑아갈라 했는데 수수료가 팔천 원이나 드네요. 신, 신기하죠? 버스가 신기해.
판도르프 가는 거겠죠? 운 좋게 탔습니다. 아니, 판도르프 역에 저밖에 안 내리네요? 아, 판도르프 역인데 명품으로 치장한 사람들이 아무도 안 내리길래 어, 여기가 아닌가? 하나가 더 있나? 음, 그랬는데 네, 아무도 없습니다. 그냥 저만 내렸습니다. 아니, 분명히 뭐 기차, 뭐 택시 같은 게 있을 거라 했는데 그냥 깡촌인데? 아니, 사고인데? 저 어디로 가야 돼? 아, 이거 맞나? 비엔나, 비엔나가 아니구나. 아, 비엔나긴 하군요. 오스트리아에 왔습니다. 꽤 춥네요. 아니, 뭐 이렇게 허벌판이지? 기차도 아무도 안 내리고 그래도 약간 오픈런 하는 사람들이 조금은 있을 줄 알았는데 조용하네요. 아, 오스트리아도 불을 떼나 봐요. 다 기둥이 하나씩 있고 냄새도 나고 연기 나는 것도 몇 개 있어요. 근데 확실히 냄새가 그렇게 막 많이 나진 않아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진짜 한적한 유럽의 시골 마을. 저기 멀리 보이는 게, 아, 드디어 판도르프인 것 같습니다. 아, 판도르프 찍고 가고 있었는데 판도르프 가운데에 있는 주유소로 인도해 줬네요. 말. 아, 네, 삼십 분 더 걸어갑니다. 이렇게 또 길을 잃어가지고 그런 것들도 많이 보네요. 진짜 판도르프 거의 다 왔습니다. 아, 이거를 한 시간을 걷네. 씨. 여기가 판도르프입니다. 이제 왜 모르세요?
거의 다 먹긴 다 먹었네.
네.
감자류가 남아서 이것도 맛.
아, 이게 뭔가 아쉽네요. 뭔가 아쉬워.
Yeah, okay. This meine, egal. Meine this, egal. Vier, vier.
시리야, 오늘 여행 계획 좀 세워줄래?
오늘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저녁 브라티슬라바 이동까지 효율적인 여행 계획을 세워드릴게요. 네, 비엔나 중앙역은 유럽 주요 도시를 연결하는 핵심 교통 허브이기 때문에 항상 사람이 많습니다. 소매치기 등 안전에 유의하시고 시간 대비 효율적으로 비엔나의 핵심을 둘러보고 저녁 브라티슬라바로 이동하는 최적 경로입니다.
말을 해라, 말을. 아침은 프로틴 음료랑 크로아상이랑 뭐 빵 하나. 크리스마스 마켓인가? Salt honey? 아, 추워 죽겠었는데 카페 좀 이따 나오니까 좀 괜찮네요.
갑자기 마약 냄새가 엄청 납니다. 어. 아직도 날 잊지 못해 견딜 수 없어. 나는 쉴게 그냥 I will break라고 하면 안 돼?
네, I will break는 나는 부술 거야 라는 의미가 되어버려서 나는 쉴게 라는 의미를 전달하기 어려워요. 그 상황에서는 I'll take a break, I'll take a break는 좀 쉴게 라는 의미이고.
Ilia, ya. Ya, se acabó. Dame el brazo. Ponte el brazo. Se te han dado muchas oportunidades, ¿eh?
아, 내가 보고 온 메뉴가 좀 올랐네요, 가격이. 백 그램, 아, 육백 그램이면은 안 많겠죠? 뼈 있으니까. 아, 이거랑 맥주 하나 먹을까? 나시의 블라스트네 비보 하나 먹어줘야겠네요. 우리의 전통 맥주인 것 같아요. 아, 엄청 크네요. 파란 그거를 쓰네요. 크로아티아에서는 빨간색 저 담요, 담요? 아니 담요 아니죠? 쓰는데. Thank you. 아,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 한 십, 오 분? 오 분? 십 분? 저보다 빨리 온 사람들도 많은데 제가 제일 먼저 나왔네요. 왜 이렇게 신경 써주지? 팁 줘야 되나? 아, 맛있겠다. 와.
맛있다. 와사비? 진짜 와사비네. 이건 진한 와사비. 와, 지리노. 이게 양념이 맛있네. 약간 연한 돈가스 소스 맛. 빵은 좀 아쉽다. 빵은 너무 차다. 이거 타도 되는 거 맞아? 뭐야 이거? 어, 뭐야 왜 안... 어, 왜 계속 꺼져? 아니, 뭐 하자는 거지? 아니 헬스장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건? 드디어 제대로 된 엘베를 찾았습니다. 가격만 괜찮으면 이따가 소화시키고 짐 싸서 와봐야겠네요. 십 유로까지면은 만 칠천 원? 나 그냥 내고 온다. 십사 점 구 같은데? 이거가 너의 제한을 넘어, 넘으라는 건 알겠는데 그 다른 건 모르겠네.
Ce l'hai sì.
Come? I don't like you.
You don't like me?
No.
Oh, nice.
About smoking and vaping is safety is our priority, and for that the decision was made to divert back to the Bratislava. We're gonna check the aircraft, and after here, thank you for your patience.
We will see about the next uh, next step. Uh, so apologize for that, and thank you for your patience.
Dear passengers, as you see, we made a go-around procedure, which is a normal procedure in some cases, and in our situation, it's cause of the bad weather. That's why we are searching to, to land in another place, and most probably a suitable way it seems uh, Skopje at this moment. Uh, our pilots are trying to figure out everything and settle this. And uh, after landing, uh, we will give you more updates. Our priority always have been uh, safety of our passengers and yours, and we try to find the best solution. And as you saw that in Niš it was impossible to land because of weather condition. Now we're gonna open the doors in a few minutes, and uh, as I get further information for further steps, I will let you know. Once again, we apologize for this inconvenience, and we kindly ask you to stay with your seat, stay with the seats with the seatbelt fastened. Thank you, and uh, Happy New Year.
Thank you.
아, 면도 한 사 일 못했는데, 아, 짜증나네. 빨리 집 가서 씻어야 되는데.
Usput svaki dan, kad god ispod sedam, osam dođe. Ali imamo pustite ovo sve.
아, 오늘 진짜 힘들었다. 아, 빨리 가서 밥 먹고 자고 싶은데.